만들어 먹고 싶죠? <laughs> 안녕하세요. 형우맘의 대충 레시피입니다. 오늘 또 대충 해볼 요리는 바로바로 우동입니다. 네, 여러분, 날씨가 추워지니까 자꾸 따뜻한 것만 먹게 되고 따뜻한 국물이 자꾸 자꾸 생각이 나죠. 그래서 오늘은 정말 간편하게 끓일 수 있는 우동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의 재료를 공개합니다. 보이시죠? 우동 소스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요리 못하시고 우리는 또 바쁘니까 요리를 못하진 않아요. 그죠? 바쁘니까 우리 같이 간편하게 요리하시는 분들이 소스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네, 가쓰오우동 소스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런 면, 건면 아니고 생면이죠. 네, 생면. 그 다음에 여기 한층 더 맛있게 해줄 건더기 스프를 또 좀 준비해 봤습니다. 네, 그러면 또 요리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물을 종이컵 기준 여섯 컵을 넣어놨습니다. 네, 국물은 좀 충분하게 넣었고요. 여기다가 이 우동 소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여기는 이제 삼백 씨씨 기준에 한 세, 네 스푼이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는 지금 거의 물이 한 구백 리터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홉 스푼 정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딱 비율이 맞죠? 하나, 아홉. 네, 됐습니다. 처음부터 물에 넣고 같이 끓여주시면 되세요. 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물이 끓고 있거든요. 와보시겠어요? 네. 아무것도 안 넣을 거예요. 물론 여기다가 뭐 넣을 수 있어요. 우동 그냥 이렇게 최소한의 재료로도 맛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 제가 뭐 못해서 안 넣는 건 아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팔팔 끓으면 이 면을 넣어주시면 돼요. 조금 기다렸다가요. 조금 이게 풀려요. 그러면 이 젓가락으로 살살 풀어주면은 면이 쫙쫙 풀리거든요. 그때 간을 한번 보고 그리고 마무리 간을 하고 예쁘게 세팅하면 끝입니다. 웬만한 우동집 그리고 뭐 이런 그냥 간단한 분식류 먹는 데서 나오는 우동보다 훨씬 더 훌륭한 우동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나 정말 요새 몇 안 되는 나의 그 유튜브 구독자들 중에서 내 지인들이 얼마 전에 통화를 했는데 어, 나한테 전화하면 이제 나를 가르쳐. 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잘 보고 있고 <laughs> 그래 하는 거 아니다. <laughs> 알죠? 누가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아, 정말. 네, 여러분, 여기 또 다시 끓기 시작했거든요. 요때 한번 간을 보고 마무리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어요? 맛있다 그랬죠? 맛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세팅을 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깜짝 놀라시죠, 지금? 놀랍죠? 이보세요. 너무 정갈하니 너무너무 예뻐요, 지금. 어, 이거 뭐 국물이 끝내줍니다, 여러분. 요런 국물 보고 끝내준다 하는 거예요, 이제 다들. 제가 좀 먹어보, 이게 면이 탱글탱글합니다. 이거 보세요. 오, 맛있겠다. 응? 응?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응. 어떻게 보면 라면보다 더 쉽잖아요. 꼭 한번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만들어 먹고 싶죠? 그러면 지금 이 우동 세트가 우동 건더기까지 해가지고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 밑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음, 할 말이 있는데요. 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